평생 키워야 할 5가지 힘. 그냥 발원의 힘. 발원의 힘은 이제 염원, 소원, 이제 무엇을 원하는지 이제 방향, 삶의 방향을, 순수한 방향을 잡는 거. 그리고 이제 결심의 힘. 결심의 힘은 마음 먹는 거죠. 그냥 가장 이제 마음 먹어서 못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가능성은 무한하기 때문에 마음의 힘은 무한합니다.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못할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익숙함의 힘. 이제 익숙함의 힘은 그 몸에 배이게 하는 거, 몸에 배게 하는 거. 우리의 몸은 이제 우리의 업이 몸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좋은 업, 선업 또한 좋은 것을 이제 몸에 배이게 하는 게, 몸에 배게 하는 게 이게 이제 우리 수행이죠. 무엇을 몸에 배게 해야 되느냐? 참본성, 참본성의 평화, 또한 알아차림, 깨어있음, 자유, 이런 것을 이제 몸에 배게 해야죠. 그리고 또 자비심, 보리심, 이제 선한 마음, 이런 이제 선한 마음이 몸에 배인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그 자체가 이제 그분들의 자체가 그냥 선함, 따뜻함, 이제 우리도 그런 것을 이제 몸에 배게 해야죠. 따뜻함, 선한 마음, 그리고 예, 그리고 뭐 또 예를 들면 뭐 운동도 몸에 배게 할 수 있잖아요. 운동도 몸에 배게 하면 그럼 운동이 땡기고, 이게 몸에 배면 땡겨요. 땅 이렇게 그렇잖아요. 그래서 명상도 땡길 수 있어요. 지금은 명상은 잘 안 땡기죠. 넷플릭스 이런 거는 땡기지만, 그러니까 명상도 땡길 수 있어요. 몸에 이렇게, 그게 몸에 배면 그럼 좋은 것도 몸에서 땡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도, 요가도, 뭐 호흡 수련 이런 것도, 아니면 걷는 거, 뭐 이런 운동, 또한 뭐 자전거 타는 거, 자전거 타는 광, 이렇게 뭐라고 하죠? 이렇게 마니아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달라붙는 옷 입고 그런, 저는 요즘에 자전거를 자주 타는데, 그런 이제 자전거 마니아들이 이렇게 저를 이렇게 휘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그게 내가 마치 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렇게 빨리 달리기도 하고, 뭐 그분들은 이제 자전거 타는 게 이제 몸에 이렇게 배어 있죠. 몸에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런 운동이나 이런 것은 스트레칭, 뭐 요가 이런 것을 몸에 배게 하는 것은 좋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또 몸에 뭐 좋은 식습관, 좋은 이렇게 좋은 식단이 몸에 배게 할 수 있잖아요. 건강한 식단 몸에 배게 할 수 있죠. 그것도 중요하죠. 그럼 이제 네, 그런 이제 건강한 식사가 맛있고 뭐 이런 그래서 어쨌든 이게 익숙함의 힘, 익숙함의 힘. 이렇게 익숙해질수록 이제 몸에 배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것에 이제 익숙해져야죠. 그 좋은 이렇게 건강한 그런 식단, 또한 몸에 좋은 그러니까 운동 뭐 이런, 또한 뭐랄까 알아차림, 자비심, 이게 익숙함의 힘. 그 다음에 선근의 힘, 선근의 힘, 선근의 힘은 이제 우리의 마음의 그릇을 키우는 거, 공덕을 쌓고, 신심을 자꾸 가지고 내고, 또 기도의 힘을 키우고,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주의의 힘. 주의의 힘은 이제 많이는 얘기 안 했는데 이게 상당히 중요한 그런 힘입니다. 주의의 힘은 뭐냐? 우리의 아집과 또한 우리에게 해가 되는 이런 마음을 알아보는 거, 똑바로 알아보는 거, 이렇게 우리에게 해가 되는, 우리에게 뭐가 해가 돼요? 이 마음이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유익한 마음, 불유익한 마음, 그리고 중립적인 마음. 유익한 마음은 이제 해가 되지 않고 도움이 되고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풀리게 하고 또한 마음을 이렇게 행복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유익한 마음은 행복의 조건의 씨앗을 이렇게 심어주는, 행복의 조건을 만드는 게 유익한 마음이고, 유익한 마음은 또 다르게 말하자면 선한 마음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불유익한 마음은 불선한 마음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무엇을 주의를 해야 되느냐? 때로는 중립적인 마음은 나쁘진 않아요. 이렇게 중립적인 마음은 이제 해가 되지 않지만 그래도 도움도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가능한 만큼 이제 선한 마음이 제일 좋고, 그리고 이제 불유익한 마음, 불선한 마음은 주의를 해야 된다는 거죠. 뭐 욕심 이런 마음이 또한 아집, 또한 원한, 원망, 뭐 남에 대한 그런 분노. 이제 근데 우리는 이 주의의 힘이 되게 약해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에게 얼마나 해가 되는지 이런 마음이 모르고 또한 이런 마음을 용납을 한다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뭐랄까 그냥 둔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우리의 유일한 원수는 바로 이 불선한 마음이라고 하거든요. 우리의 유일한 원수. 근데 우리의 유일한 원수를 너무 친절하게 너무 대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랄까 물론 모든 마음가짐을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제 말은 이제 이런 아집에 대한 그런 아집에 대한 엉뚱한 그런 인내심을 가지고 그냥 주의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아집이 그냥 자리 잡게 또한 이어가게 뭐랄까 그냥 뒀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를 하지 않고. 그래서 이 주의의 힘이 상당히 이제 키워야 할 아주 신경을 써서 이제 주의의 힘을 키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독을 먹었으면 바로 그 뭐랄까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굉장히 이렇게 정신 바짝 차리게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것을 뭐 해독이나 뭐 해야 되니까 얼른 이렇게 얼른 이런 대처법을 이렇게 찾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와 같이 이제 우리의 아집이 이렇게 생기는 순간 약간 그런 식으로, 왜냐하면 탐진치가 이제 삼독이라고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독이에요. 이런 게 마음의 독이 생길 때 마찬가지로 우리가 되게 정신을 차리고 뭐랄까 이런 약간 주의의 힘, 주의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만큼 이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주의 힘은 그 아집의 정체를 알아보는 거, 사기꾼의 정체를 알아보는 것처럼 이제 우리의 탐진치는 사기꾼이고 거짓말쟁이고 예, 그냥 우리의 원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기꾼의 정체를 알아봐야 된다는 거죠. 사기꾼을 알아보면 더 이상 사기를 당하지 않는 것처럼, 또한 거짓말쟁이가 거짓말 정체를 알아보면 그럼 더 이상 속지 않는 것처럼, 더 이상 넘어가지 않는 것처럼 이제 아집의 해로운 정체, 또한 탐진치의 해로운 그런 정체를 알아보면 그럼 이제 우리가 주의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주의의 힘은 정견으로 보는 거, 우리의 지혜로 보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바르게 보는 거, 이게 정지라고도 하거든요. 정지, 바르게 아는 거. 그래서 이렇게 바르게 알아서 그 마음을 이렇게 그 바르게 알아보기만 하면 그게 이제 그 바르게 알아보기만 해도 하는 것이 이제 그 주의 힘을 키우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여기 5가지 힘을 어떻게 키우는지 얘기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그냥 듣기만 하면 도움이 되지 않고요. 내가 어떻게 해서 이 5가지 힘을 키울 것인지, 이 5가지 힘이 무엇인지, 그럼 내가 어떻게 이 5가지 힘을 키워야 되는지, 이렇게 이런 알아차림으로 이제 숙고하고 또한 실천해 나가야지 이제 뭐랄까 이해하고 정리하고 실천하고 이렇게 해야지 이제 도움이 됩니다. 그럼 회향하겠습니다. 이 공덕과 삼세 공덕을 불보살들의 회향을 본받아서 한량없는 중생 성불에 회향합니다. 모든 중생 행복에 보탭니다. 세계의 평화에 회향합니다. 옴야달마 헤투 프라바바 헤투 테샴 타타가토 혓바다 테샴 자요 니로다의 범바디 마하ಶ್라마나의 스바하.